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실전투자대회 상위 일 퍼센트 캔들헌터입니다. 자, 오늘 또 살펴볼 종목 바로 이랜시스라는 종목이고요. 어, 지금 현재 이랜시스 주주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수가 지금 좀 많이 꺾이고 있는 흐름에 어, 종목들이 다 빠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어, 이랜시스는 좀 버텨주고 있는데 지금이라도 빠질 거를 대비해 가지고 현금화를 일부 시켜야 되는가, 아니면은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 나가야 되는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이 좀 많으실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는 제가 오늘 영상에서 어, 이랜시스가 지금 이런 시장 분위기 속에서도 이렇게 빨간불을 유지해주고 있는 상황이 과연 홀딩을 해야 될지 아니면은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야 될지 추가 매수를 해야 될지, 자, 이런 부분들에 대한 고민들을 해결해드리는 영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결론만 제가 말씀드리면은 어, 이랜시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살아난다라고 하면은 더 크게 슈팅이 나올 가능성이 높다. 어, 일단 이렇게만 제가 결론을 말씀드리면서 구체적으로 그렇다면 어디에서 우리가 어, 매도를 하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 어, 지금부터 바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마지막 편에는요, 어, 우리가 지금 시장에서 조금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테마, 그리고 시, 실질적으로 이천이십사 년도에 핵심주가 될 수 있는 그런 정보들까지도 제가 이 영상에서 준비했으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우선적으로 이랜시스 하면은 흔히 우리 알고 있는 로봇 테마로 알려져 있어요. 최근에 이제 부각받았었던 이슈 자체도 사실상 뭐 지금 현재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에이아이 반도체, 자, 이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에 엮여주면서 지금 시세가 급등이 나왔고 시가총액 자체가 크지가 않아요. 시총이 얼마입니까? 천팔백억인데 여기에 유통되고 있는 물량 자체가 지금 유통비율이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자, 이 말은 뭐냐면 생각보다 이 실질적으로 유통되고 있는 대금이 적은 상황 속에서 주가를 누군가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주가를 관리해주고 있는 종목들의 특징을 보게 되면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멘텀이 있습니다. 모멘텀. 자, 이 모멘텀이 바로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재료가 될 것이고요. 그리고 이 차트의 캔들과 수급을 한번 분석을 해보시면은 주가가 어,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는 게 이미 다 힌트로 나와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모멘텀. 자, 어떤 내용이 있었습니까? 자, 제일 중요한 것은 우리 흔히 알고 있는 삼성전자, 어, 이 부회장 그리고 이 회장이 실질적으로 상용 로봇 사업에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겠다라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자, 이 로봇 산업에 대한 관심은 어차피 지금 당장 끝날 분야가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해서 부각받고, 어, 관심이 쏠릴 수 있는 테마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충분히 재료적인 모멘텀 측면에서는 이 이랜시스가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주가보다 훨씬 더 많은 상승을 보여줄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 수급을 한번 보시게 되면은요, 상승 급하게 나오나, 나오고 난 이후에 지금 계속적으로 저항대가 걸리는 구간이 발생을 합니다. 자, 이 저항대 걸리는 구간에서 주가가 그대로 밀렸다가 다시 한 번 더 이 의미 있는 매물대들을 한번 흡수하는 캔들이 형성이 되었어요. 자, 여기서 흡수라고 제가 단정 지을 수 있는 이유는 지금 고점에서 엄청나게 많은 대금이 터졌습니다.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지금 지수가 급락을 하고 있죠. 자, 지수가 급락을 한다 했었을 때는 정상적인 시장의 패턴 흐름대로라면 주가가 그냥 꼬꾸라져야 맞습니다. 자, 근데 그런 와중에 지금 계속해서 저점을 이탈하지 않고 유지를 해나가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이미 시장의 분위기와는 상관없이 시장을 이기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해석할 수 있게 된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수가 안정화가 되면 어떤 섹터들이 수급이 들어올까요? 바로 이 사 차 산업 수혜주들 쪽으로 수급이 몰리게 될 수밖에 없고, 이 사 차 산업 수혜주라는 것은 이 바이오, 그리고 반도체, 그리고 이 차 전지, 에이아이 뭐 등등 종목들이 많겠죠. 자, 그 중에서도 지금 현재 유일하게 지수가 밀리는 상황에서 자리를 잘 지켜주고 있는 섹터가 뭐다? 이 바로 반도체와 뭐다? 로봇 관련주들이 지금 지수를 이기고 있는 종목이라는 겁니다. 지수를 이기는 종목인과 동시에 대장주 역할을 해주는 종목이 이랜시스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굳이 불필요하게 매도를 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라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어, 설명드릴 내용들은 그렇다면 이 이랜시스가 어디까지 갈 수 있는가? 고점에서 매도할 수 있는 방법, 그리고 추가 매수는 어디에서 하면 좋을지에 대한 내용들을 이어 설명드리기 앞서서 어, 그래도 우리 리스크 관리는 해야 될 거잖아요. 그죠? 고점에서 매도하기 위해서는 그만큼 리스크를 관리해야 되는데, 이 이랜시스에 대한 리스크 관리 보고서 파일 한번 제가 어, 언급드리면서 어, 다시 본격적인 상승 모멘텀에 대한 내용들 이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랜시스 리스크 관리 보고서 같은 경우는요, 우선적으로 이 K사와 M사, 우리 흔히 알고 있는 메인 애널리스트들이 만든 분석 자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월 달에 지금 삼성전자하고 합작을 해서 이 로봇 관련된 사업이 어, 본격적으로 추진될 수 있는 공시와 뉴스 한 개가 현재 준비되어 있습니다. 삼월 달 어, 우리 흔히 알고 있는 기업 감사 보고서 제출 시즌인데, 이 시점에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우리가 참고해야 될 대비 자료집도 지금 포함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매물 집중대 구간, 제가 지금 차트에서 간단히 설명드렸지만은 차트를 지지해주고 있는, 그리고 거래량이 발생한 고가와 저가를 체크를 해가지고 우리가 단기적인 목표가 그리고 추가적인 매수가를 잡아나갈 수가 있습니다. 제가 뭐 이론적으로 설명드리는 것보다 이렇게 구체적인 문서화된 자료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 특별히 준비한 내용이고요. 자, 여기 관련되어 있는 이 모든 내용들이 사실상 모멘텀으로서 작용될 수 있는 부분들과 안정적으로 홀딩해야 될 이유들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이랜시스 보유자분들 같은 경우는요, 적어도, 어, 우리가 이 관련된 내용들 한번 참고하면서, 어, 대응 전략을 세운다라고 했었을 때는 보다 조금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만들어 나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들어서 준비를 했습니다. 자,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이랜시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어, 한 분 한 분 다 체크해가지고 이 파일 자료들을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적어도 내가 조금 비중이 많이 들어가 있다, 혹은 어떻게 대응 전략을 세워야 될지 조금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은 이 리스크 자료를 한번 참고해 보시면서 대응 전략 세우시면은 보다, 어, 훨씬 더 심리적으로도 안정되고 큰 수익으로 직결될 수 있을 것이다. 일단 이렇게만 제가 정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랜시스라고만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 되겠고요. 자, 우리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 가지고 지금 차트상 흐름으로 볼 때 이 신고가 영역에 있는 종목이에요. 과열 딱지를 가지고 있고 실질적으로 시장이 안 좋은 상황 속에서도 이렇게 버텨주고 있다라는 게 주가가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에 대한 내용들만 제가 간단히 정리를 해드리겠고, 지금 시점에서는 굳이, 어, 억지로 매도할 필요가 없다라는 사실만 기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러는 와중에 우리가 그래도 시장 분위기를 떠나가지고 조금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그래도 아침에 여유 있으신 분들 한번 참고해 보시라는 의미에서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을, 어, 구독, 구독자분들을 위한, 어, 별도의 정보방을 한 개 운영 중에 있어요. 자, 그 정보방 같은 경우는 사실상, 어, 우리가 참여할 수 있는 사람들만 참여하시라고 제가 만든 방인데, 어떻게 보면은 지금 시기에 오히려 지수 역행주 한번 접근해 보시는 그런 가능성을 열어두라는 의미에서 제가 좀 소개를 해드릴까 합니다. 자, 일월 십칠일 오전 일곱 시 오십칠 분에 제가 이 세 종목을 안내를 드렸습니다. 초급등 시그널 발생 종목이라는 명분으로 포착 일 번, 포착 이 번, 포착 삼 번. 자, 전부 다 지금 중동발 리스크 수혜 기대감으로 부각받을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정보들이었고요. 자, 포착 삼 번 이 대한해운 같은 경우에는 제가 오전 아침 일곱 시 오십칠 분에 말씀드리고 오늘 장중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어요. 그리고 현재로서도 지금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 흐름대를 유지해주고 있는 만큼 아침에 일 분만 투자하시면 이렇게 꾸준하게 수익을 십 퍼센트 이상 쌓을 수 있는 종목에 대한 정보도 받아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 아침 시간대 여유가 있고 그래도 조금 시장에서 관심을 받을 수 있는 종목들 정보가 필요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위에 보이시는 이 배너 번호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로 나도 한번 동참해서 참여해보고 싶다, 이 초대라는 단어만 적어서 전송해 주시면은 제가, 어, 이 영상 끝나는 대로 초대 링크도 같이 공유를 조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의 분위기를 이기는 종목에서 결국에는 우리가 매수 매도를 해야 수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거고요. 시장이 좋든 안 좋든 올라가는 종목들은 발생한다라는 겁니다. 자, 이랜시스 또한 마찬가지로 추후에 급등이 나올 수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것들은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보다는 조금 시가총액도 크고 저평가되어 있는 우량주가 심리적으로 많이 안정이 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들어서 이천이십사 년도 어, 정말 큰 수익 날 수 있는 왕대박 저평가 종목 한 종목을 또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영상 이어서 바로 설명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긴 시간 아니고 딱 일 분 정도만 투자해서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은 관련된 정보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도 왕대박 종목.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를 자랑하는 현금성 자산이 아주 많은 기업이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이제 막 최저점을 형성을 하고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는 자리인데요. 이미 지금 기관과 외인, 자, 그리고 수많은 메이저 세력들은 이미 바닥에서 물량들을 전부 다 쓸어 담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단위 금액이 보이시죠? 자, 백만 원 단위 금액인데 외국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칠백사십억을 순매수 중에 있고요. 자, 그리고 기관 같은 경우에도 오백칠십억. 자, 그리고 보시면 연기금이랑 사모펀드가 들어왔어요. 자, 지금 각각 이백사십억, 이백이십억으로 자, 작은 규모가 아닌 자, 이렇게 일천억 가까운 자금들이 현재 지금 전부 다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연기금이 들어왔다는 말 자체는 안정적으로 주가를 우상향시킬 의지가 있을 때만 들어오는 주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현재 지금 시점에서 자, 연기금도 이렇게 들어와주고 있다라는 사실. 자, 이 부분들이 주요 핵심 포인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를 한번 보시게 되면은 현재 지금 보이시는 차트가 주봉 차트인데, 자, 저점을 형성하기 위해서 하락 추세를 이어가던 와중에 바닥 구간에서 바로 대량 매집이 들어왔다라는 것을 확인을 했습니다. 자, 추세를 돌리고자 하는 시도를 하고 한 차례 눌러준 시점에서 이제 막 추세를 돌리는, 자, 이렇게 반등 초입 구간에 위치한 종목이다. 자, 바로 차트를 보시는 분은 다들 아실 겁니다. 자, 이렇게 추세의 변곡 시그널이 나와준 자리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최저점인 구간인 만큼 지금 당장 한 주라도 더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일단 강조를 드리면서요. 지금 단순히 그냥 뭐 차트가 저점이라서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런 다섯 가지 투자 포인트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왕대박 핵심 투자 포인트. 자, 첫 번째 같은 경우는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와 합작법인을 설립을 했다. 자, 일 년 유보금만 무려 삼조 원. 자, 국내 일 위 핀테크 D사가 실질적으로 유보금 삼조 원을 가지고요. 이 엔에프티, 자, 증권형 토큰 관련 사업을 추진을 하고자 지금 계획 중에 있는 종목입니다. 자, 유보율이 무려 만 삼천 퍼센트라는 것은 실질적으로 현금성 자산에 대한 가치가 엄청 크기 때문에 주가를 부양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이 고배당 정책이라든지 무상증자에 대한 가능성 또한 열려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기관과 외인, 연기금, 너나 할 거 없이 메이저 수급들이 현재 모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트 보시는 바와 마찬가지로 최저점 구간에서 이제 막 반등을 시작을 하고 있는 기업입니다. 자, 못해도 최소 이, 어, 이천이십사 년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예상하는 종목인 만큼 지금 현재 구독자 여러분들이 꼭 한번 관심을 가지셔서 접근을 해보셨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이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이 종목, 어, 내가 한번 받아서 어, 수익을 내보고 싶다, 이천이십사 년도에 정말 한번 왕대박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공일공 오칠육오 이일팔육 번호, 자, 여기로 왕대박이라는 단어만, 어, 적어서 전송을 해주시면요, 제가 영상 마무리하는 대로, 어, 그리고 이 문자 남겨주신 분들에 한해서 특별히 저희 구독자 여러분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왕대박 종목을 바로 제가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한 분도 빠짐없이 꼭 한번 받아보셔가지고 이천이십사 년도 자, 일 년 내내, 어, 따뜻하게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